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저기 저 별나라 안드로메다에서 자, 지구로 나도 일 등을 할 수 있다라고 신념을 가지고 로또 맞추러 온 이공계 아재입니다. 자, 나도 일 등을 할 수 있다. 이 운과 통계와 신념이 만나는 이곳, 자, 운수 대통랜드에 오신 거를 환영을 합니다. 자, 앞에 인트로에다가 살짝 깨알 개그를 넣어봤는데 <laughs> 괜찮으신지 모르겠어요. 어, 여하간에 항상 음, 오래전서부터 할 때 이제 기회가 되면은 살짝 살짝씩 이제 이렇게 이제 웃기면서 시작하는 이유가 항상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들 하시는 게 낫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자, 이렇게도 좀 넣어봤습니다. 이 제가 지난 회차 때 이제 바람이 불지 않으면은 노를 젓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여기저기서 막 멘트를 이제 끼워 맞췄어요. 끼워 맞춰서 했는데, 자, 이번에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지지난 회차 때 제가 어 뭔가 조금 조짐이 이제 좋은 소식들이 나오지 않겠느냐 했는데, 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회차 어, 하기 전에 이제 그동안에 나왔던 실적들이고, 자, 그리고 자, 이번에 이제 잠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전에 보여드린 화면이랑 똑같긴 한데 여기가 비어 있죠. 비어 있는 이유는, 자, 이번에 이제 삼 등 나오신 분, 자, 세금계산서 월요일날 <laughs> 보내주신대요. <laughs> 여기 이제 끼워 넣으려 그래요. 자, 그런데 가만 보시면 반자동이에요. 자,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회차 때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드렸었죠. 어, 이제 범사에 감사하는 게 맞지 않느냐, 모든 분한테 감사를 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 어, 이번에도 역시 이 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저한테 계시는 제 이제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제 이제 회원님 여러분, 그리고 저희 이사님, 사장님 모든 분에게 항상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는 이제 당첨자가 나온 걸 보시면은 이제 총 이제 백삼십팔 명이 나왔어요. 여기에 이제 사 등도 포함을 다 시켰는데요. 근데 지금 어, 바쁘신지 어, <laughs> 어, 별로들 지금 <laughs> 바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제 용지 보내주신 분들 보면은 칠, 삼십오, 삼십육 이번에 이렇게 이제 맞아 들어간 거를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분께서 이제 보내주셨는데, 이제 화면을요, <laughs> 아, 용지를 보내주셨는데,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이번에 좀 꿈자리가 좋으셨대요. 좋으셔가지고 조금 구매를 해보셨다고 하는데, 보면은 이제 여기 사 등이 하필이면 뒤에가 있어요. 앞에 나와 있으면 좋은데. 자, 그리고 사 등이 또 여기 하나 보이고, 나머지 다 오 등 빨간색 다. 와, 이거 체크하느라고 시간도 걸리기 시작했어요. 여하간에 이 소중한, 소중한 시간, 자, 소중한 금액 내셔서, 자, 이렇게 이제 당첨 나와 주셔가지고 축하를 드리고요. 어, 본전은 뽑으신 것 같은데, 어, 모르겠습니다. <laughs> 계산도 안 해봤어요. <laughs> 하여간에 참 이렇게 나오기도 힘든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제 지난 회차 때 이제 제 카페에 와서 보시면은 이제 카페 이름이 천문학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사장님이 이제 저하고는 알고 지낸 지가 꽤 되셨어요. 꽤 이제 오래 되셨고, 아는 동생, 아는 형님 그 사이 수준인데, 이제, 이제 부산에서 이 복권방을 하시, 하고 계시거든요. 하고 계시는데, 제 카페에 들어와서 보시면은 이제, 어, 천문학이라고 돼 있고, 어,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가 왜 소개를 해드리냐면은 이제 복권방 사장님이기도 하시지만, 자, 올해 사주를 보면은 말티분들이 좋으세요. 자, 이 사장님도 말티입니다. 자, 말티시고 종종 이렇게 잡아가세요. 그러니까 카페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좀 연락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이 계시면은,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카페에 들어와서 천문학이라고, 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리고 이제 부산 복권방이니까 혹시 연락이 돼가지고 근처에 사는 분 계시면은 가가지고 또 사주시면은 감사하죠. <laughs> 하여간에 모든 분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번 회차 결과하고 숫자가 나온 거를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아쉽게도 이제 이번 회차도 제가 똥손이었어요. 자, 이십육, 삼십일 고정수 내드렸는데, 자, 다 나갔습니다. 어떤 한 사장님께서 카톡으로 어, 제 마음을 아프게 하셨어요. 어, 아재님 왜 이렇게 요즘에 안 맞아요? 하고 <laughs> 속상해요 하는데 <laughs> 그러면서 뭐라고 뭐라고 저한테 난리셨는데, 아, 죄송합니다. 여하간에 어, 잘 나왔으면 좋겠고요. 저도 여하간에 지금 이렇게 삼 등도 나오고 했으니까 이제 또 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요? 조만간에 또, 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나도 일 등 할 수 있다. 일 등이 제일 좋았어요. 어, 자고 일어나니까 일 등이던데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제 회차마 때마다 이 미친 구간은 몰림수하고 비밀영업 구간이 이제 합쳐가지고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보내드리는 이 몰림수에서 이제 총 아홉 수였는데, 자, 칠 번에서 자, 여기 칠 번 하나 깨 있죠. 그리고 어, 그리고 요번에 일 등 번호 천삼십일에 당첨번호 해가지고 여기 이제 적어 놨습니다. 그 중에서 칠 번 있죠. 그리고 이제 비밀 영업 구간, <clears throat> 비밀 영업 구간에서 삼십오, 삼십육이 나왔어요. 여기에 삼십, 삼십오, 삼십육이 있었으니까 당연히 미친 구간에도 삼십오, 삼십육이 있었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에 칠, 삼십오, 삼십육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반자동이죠. 이 사장님께서 본인의 능력과 본인의 운으로 낚아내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그래서 여기 육 번, 이십이 번 체크된 거 보실 수 있죠. 그리고 반자동이라 이 사장님이 정확하게 지금 어떤 번호를 갖다가 <laughs> 걸어놓고 반자동을 돌리신 건지, 어, 카톡으로 그거까지 보내주셨으면 감사한데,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삼십육으로 이렇게 있고, 예, 일단은 삼십육은 올로 잡으신 게 보여요. 그쵸? 자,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순서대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서도 어, 이제 나머지를 일, 이, 삼, 사, 오로 넣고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딱 이제 어느 정도 분위기가 나오죠. 그리고 어, 어, 가만 보니까 이 육 번, 육 번, 육 번, 음, 육 번하고 삼십육 번, 그리고 이제 요 몇 개를 잡고 이제 반자동을 돌리신 거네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는수까지 잡아가지고 몇 개 해서 이렇게 반자동을 하신 거네요. 여간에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자, 이번에 총 이번 백삼십팔 분, 자, 당첨 나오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어, 당첨이 안 나오신 분들께는 좀 송구한 얘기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회차 때마다 등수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는 것 같으니까, 어, 안 나오신 분들께서도 자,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도 안 됐어요. 자, 안 됐을 때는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종종 해요. 음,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음, 아, 이번에도 동행복권사에서 운영하는, 어, 각종 복지사업에 기부를 했구나. 아, 그러면은 또 힘드신 분들이 또 많이 먹고 살겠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위로를 합니다.
근데 제가 회차마다 <laughs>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면서 종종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제가 꽉 나야지 저희 회원분님들, 사장님, 이사님들께서 잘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어, 조금 속상한 얘기인데, 이 아낌없이 퍼주라는 하늘에 계신지, 자, 제 입장에서 속상해요. 아, 왜 자꾸 내가 꽉 날 때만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 이 기회에 저기 하늘에 한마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삼 등이라도 한번 달라고요. <laughs> 잘못 얘기했다. 불벼락 맞아요. <laughs> 천도 떨어질까 겁나요. 자, 그래서 이번 회차는 이렇게 이제 삼 등 나와주시고 사 등 나와주시고 아까 전에 보셨겠지만 오 등 나와주시고, 그래서 저도 그동안에 좀 저조했었는데, 음, 이렇게 이제 또 나와주니까, 자, 모처럼 이렇게 우, 진짜 예, 웃으면서 좀 방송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도 항상 이제 좀 등수가 안 나와도 이렇게 방송을 할 테니까 많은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요번에 제가 이제 멸구간을 예측을 했었죠. 예측을 했었는데 제가 주초에, 어, 지난주 영상에서 이제 단번대 아니면은 십 번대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겠느냐, 안 나오지 않겠느냐 예상을 했었는데, 자, 이번에 십 번대가 멸이 됐고요. 그리고 사십 번대가 멸이 됐죠. 자, 여간에 요거 하나는 어떻게 뭐 한 절반의 성공이라 그래야 될까요? 아니면은 이제 다 나오지 않겠느냐 예상을 했었는데, 자, 십 번대, 사십 번대가 멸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음 회차 또 멸구간을 조금 예상을 이제 해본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현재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원래 저는 이제 이 통계로 하다 보니까 어느 구간이 멸이 될 것이다 하고 잡아내기는 무지 힘든데, 제가 이 통계로 이제 잡아낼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예상을, 아니, 연구를 좀 해, 해봤어요. 해가지고 이제 제가 어디가 안 나오지 않겠느냐 많이 예상을 하는데, 요번에는 이 삼십 번대가 안 나오지 않겠느냐, 이 삼십 번대가 이제 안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조심스럽게, 어, 예상을 해 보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분석이나 이 분석을 하는 이 라이브 영상이 없잖아요. 없다 보니까 이제 조회수가 이제 아주 약하기는 한데요. 어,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석 영상을 안 올리는 이유는, 멸구간만 하고 잘 안 하는 이유는 단 하나죠. 수가 몰리면은 잘 안 나오더라 라는 이제 그런, 어, 아이고 <laughs> 그런 이제 예상이 있어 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분석 방송을 잘 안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조회수가 약하지만요. 음, 그래도 어, 못생기진 않았잖아요. 어, 준수한 건가요? 잘생겼다 그래야 되나? <laughs> 여하간에 이 준수한 얼굴을 봐서, 자, 영상도 좀 자주 봐주시면은, 어, 감사합니다. 볼 건 없어요, 사실. <laughs> 저도 알아요. 그래서 이제 요번 회차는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가, 어, 이제 미친 구간 해가지고 조합을 또 이렇게 조합의 추천 구간도 요청을 하시면 보내드리잖아요. 보내드리는데, 어, 이제 제가 운영하는 방식을 가만히 보시면은 이제 여러분을 이제 당첨에 이제 더 가깝게 하기 위해서, 어, 이제 전에는 제가 이 첫 번째 방법 위주였었는데, 자, 이제 얼마 전서부터 이제 두 번째 방법까지 추가를 했죠. 원래는 조금 조금씩 보내드리고 있다가 이제 제 채널 자체에 이제 아예 이 방법을 넣는 걸로 제가 이제 만들어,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추천수도 보내드리는데, 자, 이 몰림수 미친 구간, 그리고 이번에는 영업비밀 구간도 몰림수 받으시는 분들한테 다 보내드려 봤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건지 아니면은, 음, 여간에 뭐 결과가 좋게 나와서 기분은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취하고 있고, 조합 발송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이 요 비밀 영업 구간 있잖아요. 이 구간에서 또 수가 들어가지만요, 어, 여기 적어놨죠. 많이 사는 것을 이제 쪼개는 전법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가 연구를 해서 여러분한테 보내드리고 있지요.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제가 운영 방식을 많이 변경을 하오고는 있고, 지난 회차에서도 한번 얘기를 드렸었는데, 자, 이번 이제는 이제 아직도 확실하게 결정은 못, 못 냈습니다만, 자, 회원수에는 제한을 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조합수가 많아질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난 회차 때 분명히 얘기를 드렸지만요. 자, 번호만 잘 잡아낼 수만 있으면은, 자, 조합수가 그렇게 필요도 없고, 여러분한테도 드릴 얘기가 뭐냐면은, 자, 운때가 되려면은 오천 원치 사도 되고요, 이만 원어치만 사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어, 조합수를 그렇게 늘릴 계획도 없고, 어, 회원이 많아지면은 저는 유리하지만요. 자, 여러분은 좋지가 않습니다. 회차마다 꽝을 가져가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자, 없애야죠. 그런 거는. 자, 없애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저도 당첨번호가 잘 나오게끔 어, 계속해서 더 연구를 많이 하니까요. 그리고 몰림수에도 이제 백 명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두고 있고, 자, 아이고, 몰림수에도 이제 백 명 제한을 두고 있고요. 더 저한테 이제 조합 신청을 이제 하시려면은 이제 여기 연락처가 있지요. 자, 아이고, 자, 여기, 자, 이렇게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여기로 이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조합만 받으실 분, 고정수만 받으실 분, 아니면 두 개 다 받으실 분요. 그리고 이제 추천수 미친 구간 있죠. 이거는 이제 카톡으로 요청을 하시면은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미친 구간은 카페로 들어오면 또 보실 수가 있어요. 들어, 어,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오시면은 이제 동행복권사에서 나오는 복권방 자료, 그리고 이제 모의번호, 그리고 요즘에 이제 많은 좋으신 분들께서 이제 자료 공유를 또 해주시더라고요. 자, 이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이분들 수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몰림수는 백 명 제한 둔다 그랬었죠. 왜냐하면은 자, 이것은 수가 몰리는 것을 이제 방지를 하기 위해서고요. 그리고 이 몰림수를 받으시는 분들께는 자, 제가 이제 비밀 영업 구간까지 보내드리고 있죠. 이 구간에서는요, 이 몰림수는 가끔 가다가 이제 한 수 안 나올 때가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잖아요. 그런데 이 비밀 영업 구간은 제가 이제 만들어 놓고 회차마다 비교를 계속해서 해 봤는데, 제가 한 이십 회, 십오 회 전서부터 이 비밀 영업 구간의 기능을 약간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하면서 자, 주마다 최소한 한 수 아니면은, 음, 세 수는 가끔 가다가 나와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그러시면은 이제 필요로 하는 게 또 있으실 거예요. 뭐냐? 예, 제 채널의 이제 실적이죠. <clears throat> 제 채널의 이제 실적인데, 이제 이러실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아이고. <laughs> 이제 이거를 보시고, 음, 얘는 도대체 또 뭐 갖고 사기치는 애니? 어? 아니면은 이제 시청을 하셔야겠는데, 이제 안경 이렇게 벗고 좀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께서는, 자, 그리고 실적이 궁금하신 분들, 자, 여기에서 이제 제 영상을 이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잠시만요. 아유, 당황하셨어요? 지금 당황했습니다. <laughs> 내가 분명히 켜놨었는데. 자, 제, 제 채널에, 어, 이제 이렇게 와서 보시면은 이제 동영상이라고 있어요. 이제 이렇게 동영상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썸네일 영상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제가 어 이제 등수가 어떻게 어떻게 나왔었고, 음, 또 번호를 몇 개 몇 개 잡았었고, 자, 이러한 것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영상 초반에 이제 후다다닥 넘어갔던 이제 실적 영상들이 있죠. 그 거기에 해당하는 영상들 이제 여기 천사백 대, 자, 천사백 대 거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구백구십구에 또 밑에 이렇게 삼 등 기타, 이번에도 또 반자동 저한테서 나간 조합은 아니었죠. 하지만 삼 등 나오셨고, 어, 이렇게 또, 음, 오 등도 자주 나온 때가 있고요. 그리고, 어, 또 언제였더라? 여하간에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어떻게 나왔었구나 하고, 얘가 어떻게 어떻게 지금, 어, 나오고 있구나 하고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농담 삼아서 사기라 그랬지만, 음, 일단 사기는 없고요. 있는 그대로 다 올리는 겁니다. 제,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어, 저는 대신에 항상 얘기 드리는 게 있죠. 저는 항상 운이라는 걸 얘기를 드리고 있죠. 얼떨결에요. 자, <laughs> 옛날에 최양락이 나왔던 그, 그 얼떨결 뉴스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laughs> 여하간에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제 채널에 이제 커뮤니티라는 곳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커뮤니티라는 곳을 보시면은 이제 제가, 어, 어떠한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지 보실 수가 있고, 아니 이제 번호가 이제 제가 번호 전송이 늦어질 경우 또 이렇게 여기 커뮤니티라는 곳에 이 커뮤니티라는 곳에 올리고 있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자주자주 좀 봐주시고요. 영상도 자주자주 봐주시면은 무지무지하게 감사를 드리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아까 전에도 이제 번호를 설명드릴 때 잠깐 동안 이제 지냈던, 아, 드렸던 얘기, 드렸던 얘기지만, 자, 일 등을 이제 바라고 이렇게 많이들 이제 오시고 하시잖아요. 근데 지난 회차에서도 제가 이제 얘기를 드렸었지만, 이제 일, 이 개월 안에 당첨을 바라고 오셨다, 계속 꽝 난다, 뭐, 어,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은요, 어, 이렇게 얘기를 드릴게요. 로또 채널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백 퍼센트 이거는 나온다 안 나온다 보장을 못하는 거예요. 본인 운이 제일 커요. 본인 운이 제일 크고, 진짜 더 큰 거는 뭐냐면 이제 번호를 잡아내는 제가 얼마나 이제 잘 잡아내느냐, 이거의 문제지. 뭐 브이아이피라고 해서 뭐 월 십만 원 내면은 당첨시켜 드립니다, 다 사기예요. 거짓말이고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어, 막말로 깨놓고 그렇게 번호가 어, 어디서 나올지 알면은 지네가 일 등 하면 되죠. 자, 지금 독설이라 그래야 되나요? 있는 그대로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영상 앞에서 항상 이건 운입니다 하고 얘기를 드리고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도 저도 가지고 있는 생각이 이제 지난 회차 때 얘기를 드렸었지만, 예, 저 혼자 먹고 살 생각은 진짜 일도 추호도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 사장님, 이사님, 모든 회원님들께 감사드리고요. 이번 회차도 역시, 어, 이 범우주적으로 모든 분에게, 어, 감사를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주면은 추석 명절이잖아요. 추석 명절인데 이제 또 태풍이 올라오고 있죠. 자, 이렇게 또 한숨 쉬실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저도, 어, 태풍이 올라오면 직업상 좋지가 않아요. 자, 제 본업은 이제 저 높은 곳입니다. <laughs> 그렇게만 얘기 드릴게요. 여하간에 저도 날씨가 안 좋으면 일을 못해요. <laughs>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쥐구멍에도 배뜰 날이 있다 생각을 하고요. 아까 전에 얘기 드렸지만, 음, <clears throat> 저라고 일 등 못하라는 법 없고, 자, 자고 일어나니까 일 등이던데요를 목표로, 자, 또 한 주 이렇게 이제, 어, 또 쉬는 날 이렇게 에너지를 충전을 하시고 추석 때도 이제 식구들과 오붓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저도 또 한 주간 저 안드로메다에서, 어, 또 잘 지내겠습니다. 이 번호 골라가면서요. 번호 골라가면서요.
아, 요즘에 이 안드로메다에서 철수와 메텔, 자, 그리고 김수현 씨와 전지현 씨와 이제 같이 먹고 사느라 빠듯해요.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